욥기 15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였다. 지혜롭다는 사람이 어찌하여 열을 올리며 궤변을 말하느냐. 쓸모없는 이야기로 논쟁이나 일삼고 아무 유익도 없는 말로 다투기만 할 셈이냐. 정말 너야말로 <clears throat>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내던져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뉘우치며 기도하는 일조차도 팽개쳐 버리는구나. 네 죄가 네 입을 부추겨서 그 혀로 간사한 말만 골라서 하게 한다. 너를 정죄하는 것은 내 입이지 내가 아니다. 바로 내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한다. 내가 맨 처음으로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기라도 하며 삶보다 먼저 생겨난 존재라도 되느냐. 내가 하나님의 해의를 엿듣기라도 하였느냐. 어찌하여 너만 지혜가 있다고 주장하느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것을 너 혼자만 알고 있기라도 하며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 무엇을 너 혼자만 깨닫기라도 하였다는 말이냐. 우리가 사귀는 사람 가운데는 나이가 많은 이도 있고 머리가 센 이도 있다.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더 든 이도 있다. 하나님이 내게 위로를 베푸시는데도 내게는 그 위로가 별것 아니란 말이냐. 하나님이 내게 부드럽게 말씀하시는데도 내게는 그 말씀이 하찮게 들리느냐. 무엇이 너를 그렇게 건방지게 하였으며 그처럼 눈을 부라리게 하였느냐. 아멘. 1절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의 대답이라 그랬습니다. 엘리바스의 두 번째 대답입니다. 첫 번째 대답보다 더 감정이 격해 있습니다. 더 인과응보 사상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2절에 지혜롭다는 사람이 어찌하여 열을 올리며 궤변을 말하느냐라고 했습니다. 지혜자는 아무 때나 열을 올리면 안 됩니다. 욥의 친구들에게도 문제가 있지만 욥에게도 문제는 있습니다. 사람이 다 허물이 있게 마련입니다. 남을 악평해서 하는 말도 거의가 다 맞는 말입니다. 엘리바스가 들을 때는 욥이 하는 말이 다 궤변으로 들렸습니다. 욥이 의인이라는 사실을 확신하지 못해서 욥의 말이 다 궤변으로 들렸을 것입니다. 욥이 자기를 자랑해서 한 말로 알았습니다. 3절에 쓸모없는 이야기로 논쟁이나 일삼고 아무 유익도 없는 말로 다투기만 할 셈이냐라고 했습니다. 쓸모없는 이야기, 유익 없는 이야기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37절에 예, 아니요 라고만 말하고 맹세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2장 36절에 사람들은 심판날에 자기가 말한 온갖 쓸데없는 말을 해명해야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을 받게 됩니다. 쓸데없는 말을 삼가야 합니다. 말을 많이 해서 말로 인해서 죄를 범할 만큼 말이 많아서는 안 됩니다. 친구들이 볼 때 욥이 자기를 변호하며 했던 말들이 다 쓸데없는 무익한 이야기로 들렸습니다. 친구들은 욥을 존중하면서 욥의 말을 귀담아 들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욥의 말을 다 싸잡아서 잘못되었다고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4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내던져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뉘우치며 기도하는 일조차도 팽개쳐 버리는구나 라고 했습니다. 이런 마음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것들입니다. 욥이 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친구들의 악평이라고 여겨집니다. 5절에 내 죄가 내 입을 부추겨서 그 혀로 간사한 말만 골라서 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간사한 말은 하와가 아담을 깨서 선악과를 따먹게 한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사한 자의 혀는 그럴듯한 말로 사악한 마음을 감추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욥이 제대로 한 말도 간사한 말이라고 매도했습니다. 6절에 너를 정죄하는 것은 내 입이지 내가 아니다. 바로 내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한다고 했습니다. 욥이 한 말을 엘리바스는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의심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불평한 것이요. 그래서 이런 말들만 보아도 욥이 죄를 지었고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욥이 주제넘게 말했다고 합니다. 7절에 내가 맨 처음으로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기라도 하며 산보다 먼저 생겨난 존재라도 되느냐라고 했습니다. 고대에서는 먼저 난 자들일수록 지혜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산은 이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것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10절에 우리가 사귀는 사람 가운데는 나이가 많은 이도 있고 머리가 센 이도 있다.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더든 이도 있다고 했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욥보다 더 지혜롭다고 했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선인들의 교훈을 가지고 욥에게 권면을 했지만 욥의 친구들의 말을 무시하고 그들보다 더 지혜 있다고 주장하는 데 대해서 그것이 교만의 소치라고 지적했습니다. 영적인 지혜는 나이만 많다고 해서 더 지혜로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시에 대한 통찰력과 말씀에 대한 실천에 의해서 획득됩니다. 8절에 내가 하나님의 회의를 엿듣기라도 하였느냐? 어찌하여 너만 지혜가 있다고 주장하느냐라고 했습니다. 욥이 천상의 회의를 듣기라도 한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지혜를 독점이라도 한 듯이 잘난 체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욥의 교만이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다고 지적했습니다. 9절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것을 너 혼자만 알고 있기라도 하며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그 무엇을 너 혼자만 깨닫기라도 하였다는 말이냐라고 했습니다. 욥을 맹렬히 공격합니다. 11절에 하나님이 내게 위로를 베푸시는데도 내게는 그 위로가 별것이 아니란 말이냐. 하나님이 내게 부드럽게 말씀하시는데도 내게는 그 말씀이 하찮게 들리느냐라고 했습니다. 욥이 당하는 고난을 친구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12절에 무엇이 너를 그렇게 건방지게 하였으며 그처럼 눈을 부라리게 하였느냐. 13절에 어찌하여 너는 하나님께 격한 감정을 털어놓으며 하나님께 함부로 입을 놀려대느냐라고 했습니다. 욥이 한 말에 대해서 책망을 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대적하며 불평한 것은 아닙니다. 악한 자들처럼 하나님께 욕을 한 것도 아닙니다. 욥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투정을 하고 호소한 것입니다. 친구들은 욥의 신앙을 몰랐습니다. 그리고 욥이 당한 특수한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현대인의 생활에서 꼭 있어야 할 것은 침묵입니다. 많은 말들로 인해서 상처를 받습니다. 많은 말들이 무익하고 쓸데없는 말들입니다. 단지 사람의 생각만 말해서는 안 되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지혜롭게 말해야 합니다. 말에 있어서 허물이 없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입니다. 말에 허물이 없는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에 허물이 없는 온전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지 않게 하시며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시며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거 부정이 없게 하시고 부정선거 시비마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물러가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신속하게 대량 생산해서 충분히 공급하고 먹는 백신, 붙이는 백신이 나와서 열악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백신의 혜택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변이가 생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도권과 부산과 영도의 환자 복종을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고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잘못된 것을 제거해서 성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의 지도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시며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